안녕하세요, 현투입니다. 오늘은 국내 상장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로 매달 백만 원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ETF 종류별로 투자 금액이 얼마나 필요한지 살펴볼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미국 우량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면서 콜옵션 매도를 통해 현금 흐름과 자산 성장을 동시에 추구하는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작년 시월에 월말 배당에서 월중 배당으로 변경하였고 현재 주가는 대략 만 천사백 원 정도입니다. 이때 최근 분배금인 구십칠 원을 기준으로 월분배율은 영 점 팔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러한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이티에프에 투자했을 때 예상되는 세후 월분배금은 천만 원 투자 시 칠만 이천 원 정도가 나오고 일억 원 투자 시 칠십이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따라서 해당 이티에프에 투자하여 매달 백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약 일억 오천만 원 정도를 투자해야 할 것입니다. 참고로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의 구성 종목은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인 브이오오, 에스피와이에 투자하여 미국 시장 평균치를 일부 따라가면서도 배당 커버드콜 이티에프인 디아이브이오와 씨엠이그룹, 아이비엠, 피자, 캐터필러 등의 다양한 업종의 우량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미국 배당주에 투자한다는 공통점을 가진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매달 초에 분배금을 지급해주며 현재 주가는 대략 만 사백 원 정도입니다. 이때 최근 분배금인 백육 원을 기준으로 월분배율은 일 점 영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러한 kodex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투자했을 때 예상되는 세후 월분배금은 천만 원 투자 시 팔만 칠천 원 정도가 나오고 일억 원 투자 시 팔십칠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따라서 해당 이티에프에 투자하여 매달 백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약 일억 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 정도를 투자해야 할 것입니다. 참고로 코미당 타겟 커버드콜의 구성 종목은 미국 배당 다우존스의 미국 원조 버전인 에스씨에이치디가 오 점 일일 퍼센트 비중으로 포함되어 있고 나머지는 미국 대형 제약사인 애브비, 암젠, 브리스톨 마이어스, 화이자 등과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인 코카콜라 등 우량 배당주가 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엄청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기는 힘들지만 경기 변동에도 큰 문제 없이 안정적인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배당주에 투자하는 두 이티에프의 최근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kodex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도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비중을 투자하고 있고 배당주 중에서도 성장성이 높은 기업들을 위주로 투자하다 보니 요즘 하락이 꽤나 나왔지만 코미당 타겟 커버드콜은 주로 전통적인 배당주에 투자하다 보니 최근 성과는 상대적으로 많이 탄탄한 편입니다.
세 번째로 미국 빅테크에 투자하면서 나스닥 백 이티에프인 큐큐큐의 오티엠 일 퍼센트 콜옵션을 매일 매도하는 ace 미국 빅테크 세븐 플러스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 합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매달 중순에 분배금을 지급해주며 현재 주가는 대략 만 사백 원 정도입니다. 이때 최근 분배금인 백삼십 원을 기준으로 월분배율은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분배금 내역을 보면 아무래도 최근 빅테크 주식들이 많이 하락하다 보니 분배금도 함께 많이 감소하였습니다. 이러한 ace 빅테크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투자했을 때 예상되는 세후 월분배금은 천만 원 투자 시 십만 육천 원 정도가 나오고 일억 원 투자 시 백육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이처럼 배당률 자체는 매우 높은 편이기에 일억 원 정도만 투자해도 매달 백만 원 이상의 분배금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ace 빅테크 데일리 타겟 커버드콜의 구성 종목은 모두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아마존, 알파벳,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등의 미국 빅테크 기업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한 종목당 비중도 매우 큰 편인데요. 이러한 구성으로 인해 최근 미국 증시가 하락하면서 해당 이티에프의 하락폭도 크게 나왔고 분배금도 많이 감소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언제나 이티에프를 선택할 때에는 분배금에 관한 내용도 중요하지만 구성 종목에 따른 변동성과 향후 전망 등을 생각해봐야 합니다. 이때 해당 이티에프는 미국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공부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미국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에 투자하면서 콜옵션 매도 비중을 십 퍼센트로 설정하여 매일 나스닥 백 콜옵션을 고정적으로 매도하는 라이즈 커버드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이티에프는 매달 초에 분배금을 지급해주며 현재 주가는 대략 구천팔백 원 정도입니다. 이때 최근 분배금인 백팔십오 원을 기준으로 월분배율은 일 점 팔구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러한 라이즈 커버드콜 이티에프에 투자했을 때 예상되는 세후 월분배금은 천만 원 투자 시 십육만 원 정도가 나오고 일억 원 투자 시 백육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오늘 알아본 종목들 중 분배율이 가장 높다 보니 이렇게 훨씬 적은 돈으로도 많은 현금 흐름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라이즈 커버드콜의 구성 종목은 오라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해당 세 종목에 십 퍼센트대의 큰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고 팔란티어, 인텔, 아날로그 디바이시즈, 티에스엠씨 등 에이아이 관련 소프트웨어 기업들과 반도체 기업들에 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이티에프는 미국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에 투자하면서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싶으신 분들께 적합할 것입니다. 미국 기술주에 투자하는 두 이티에프의 최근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이렇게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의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가 빅테크 기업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 기업들을 중심으로 하락하다 보니 성과가 매우 저조하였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들을 통해 미국 배당주 투자, 월배당 ETF 두 가지와 미국 기술주 투자, 월배당 ETF 두 가지에 각각 투자했을 때 어느 정도의 금액을 투자해야 매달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월분배율 자체는 미국 기술주에 투자하는 ace 빅테크 커버드콜과 라이즈 커버드콜이 훨씬 높았지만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대가 나올 정도로 최근 성과가 부진하였습니다. 따라서 분배율도 중요하지만 우선적으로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적절히 관리해야 합니다. 적은 돈으로 많은 분배금을 받더라도 투자 원금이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감소할 수 있고 분배금 자체도 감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하는 고배당 종목들에 투자하면서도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하지 않는 배당성장 ETF 등을 함께 포함해야 합니다. 최근 커버드콜 전략은 과거에 비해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고 여러 전략들이 출시된 것도 사실이지만 기본적으로 상승 시의 성과를 온전히 반영하기는 힘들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장기적인 자산 우상향과 현금 흐름을 동시에 챙기기 위해서는 커버드콜 전략에 너무 치우친 포트폴리오 구성은 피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특정 이티에프와 자산군에 집중된 포트폴리오는 되도록 피하고 다양한 자산에 분산된 포트폴리오로 구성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매력적인 이티에프와 자산군에 높은 비중으로 투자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지만 너무 지나치게 집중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면 특정 시점에서의 하락률이 굉장히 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과 같은 상황에서도 만약 미국 기술주에 지나치게 집중된 포트폴리오 구성을 취했다면 계좌가 일주일 사이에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하락하였을 것입니다. 따라서 미국 배당주와 미국 기술주, 그리고 국내 배당주 정도를 대표적으로 포함하되 금, 채권 자산도 일부 포함하면 좋을 것이고 유럽, 중국과 같이 아예 다른 국가의 주식도 일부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국내 상장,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로 매달 백만 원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투자 목표 또는 현금 흐름 목표를 세우고 자산을 열심히 공부하고 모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너무 한 자산군만 공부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리스크가 큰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될 수 있고 장기적인 성과가 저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자산을 공부하되 적절한 비중으로 투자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